선관위 반박에 전한길 입 열었다. 그동안 어떻게 숨기고 살았나? 일타 강사 전한길 작심 발언에 선관위 난리난 상황. 경악을 금치 못했다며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한 일타 강사 전한길에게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약칭 선관위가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하자 전한길은 일월 이십오일 또다시 이공삼공 세대와 국민들께 드리는 호소문 영상을 올렸습니다. 전한길이 올린 최근 영상은 급상승 인기 동영상이 되었고, 대한민국 혼란 선관위가 초래했다 영상은 게재 오 일 만에 삼백이십이만 조회수를 찍었고, 국민들께 드리는 호소문 영상은 게재 세 시간 만에 육십삼만 조회수를 찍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한 뒤 불과 며칠 만에 구독자 수가 삼십만 명 정도 증가했습니다. 앞서 전한길의 주장을 반박했던 선관위는 여론에서 압도당한 형국입니다. 폭발적인 관심을 끌고 있는 일타 강사 전한길. 그동안 그는 선관위를 작심 비판하고 싶은 마음을 어떻게 숨기고 살았나. 방송에 앞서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성창힐 티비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장과 힐링을 위하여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공무원 시험 한국사 강사 전한길이 최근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했는데요. 선관위가 전한길에게 설명을 요청했지만 그는 틀린 말이 뭐가 있냐며 거부했습니다. 선관위는 전한길의 주장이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하며 유선상으로라도 설명을 하고 싶다고 재차 제안했지만 전한길은 이를 거부했습니다. 전한길은 지난 십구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 꽃보다 전한길의 대한민국 혼란 선관위가 초래했다는 제목의 영상을 게재했습니다. 이 영상은 이십오일 오후 한 시 기준 조회수 삼백이십삼만 회를 넘어섰습니다. 선관위는 이 영상에서 전한길이 제기한 주장에 대해 사실관계를 설명하거나 반박하는 자료를 제공했습니다. 특히 투표지 분류기에 문제가 있다는 주장에 대해 선관위는 이천이십삼 년 국민의힘 공정선거제도 개선 특별위원회 대상으로 개표를 시연한 바 있고, 중앙선관위, 국정원, 한국인터넷진흥원 삼 자 합동보안 컨설팅 과정에서 투표지 분류기를 점검한 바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또한 조작 의혹이 있는 서버 원본을 공개하라는 주장에 대해 법원 및 헌법재판소 등 권한이 있는 기관의 적법 절차에 따른 요청이 있다면 적극 협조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민주당 국민소통국은 전한길의 영상을 미국 유튜브 본사에 공식적으로 신고했다고 밝혔습니다. 선관위가 전한길의 유튜브 영상 내용에 대하여 압박과 공격을 가하자 전한길은 일월 이십오일 오전에 이공삼공 세대와 국민들께 드리는 호소문 영상을 또 올렸고 조회수 대박을 부르고 있습니다. 전한길은 첫째 인사말에서 저는 지금까지 이십육 년간 이비에스 강의를 포함하여 수능 강의, 공무원 강의를 통해 이공삼공 세대들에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균형된 시각에서 늘 역사를 가르쳐왔고 그들의 많은 사랑 덕분에 지금 이렇게 밥 먹고 살고 있는 것에 대하여 감사하는 마음과 빚진 마음에서 이공삼공 세대들을 위해서 나는 그럼 무엇을 할 것인가를 늘 고민해왔다라고 말문을 열었습니다. 그는 언론은 편파보도, 공수처의 부당한 수사와 사법부, 현재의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는 판결과 재판 과정, 카톡 검열 협박과 여론조사 기관에 대한 압박 등 일련의 일들을 보면서 선을 넘는 짓이라고 생각하고 있던 차에 민주파출소에서 전한길을 고발까지 하는 짓을 보고 이건 아니다. 북한이나 중국처럼 표현의 자유가 제한되는 전체주의나 공산주의와 다를 바가 뭐가 있는가 하는 생각에서 제가 가르친 이공삼공 청년 세대들과 침몰 직전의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욕먹더라도 손해보더라도 강사로서 기성세대의 한 사람으로서 이렇게 목소리를 낼 수밖에 없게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판단은 각자 해달라고 했습니다. 둘째, 대한민국의 위상에 대하여 세계 백구십팔 개국 중 군사력 오 위, 제조업 오 위, 국력 육 위로서 일본을 앞질렀다고 했습니다. 석유 한 방울, 지하자원 하나 나지 않는 나라, 북한의 안보 위협 속에서도 못 먹고 못 입고 못 누리고 오직 자식 세대 위에서 일평생 동안 사랑과 헌신으로 살아오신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세대의 그 희생과 노력 덕분에 지금의 대한민국이 이만큼 먹고 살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셋째, 대한민국 침몰 위기에 대하여 극심한 갈등과 대립 속에서 비상계엄과 함께 대통령은 탄핵되고 국무총리도 탄핵되고 안보 총괄 국방부 장관, 치안과 안전 총괄 행안부 장관, 경찰청장 모두가 지금 공석 상태다. 가장 큰 우방국인 미국 대통령의 취임식에도 못 가고 계속해서 쪼여오는 중국의 압박 속에서 안보와 경제를 포함한 대외 정세가 너무나 급박하게 돌아가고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지금 풍전등화의 위기에 처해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끼리 싸우고 있는 것을 보고 전 세계가 대한민국을 비웃고 있다. 조선시대 당파 싸움을 보는 것 같고 조선이 망하는 때를 보는 것 같아서 역사 강사이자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가슴이 찢어질 듯하고 이러다 대한민국이 무너지고 침몰된 나라에 살아가게 될 우리 청년 세대, 자식 세대들을 생각하니 나라 걱정에 눈물이 멈추지를 않아서 지금도 눈물을 머금고 이 글을 쓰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넷째, 비상계엄령이 계몽령이라는 말에 대하여 지난 십이 점 삼 비상계엄 선포 때 이것은 미친 짓이다. 이십일 세기 지금 대한민국의 비상계엄이냐라고 계엄 비판 영상을 올렸다. 그 뒤로 오십여일간의 탄핵 정국을 지켜보면서 도대체 왜 비상계엄을 선포했지? 그 배경과 그 뒤 탄핵 정국 속에서 그동안 수면 아래 은밀하게 추진되거나 무관심했던 많은 사실을 알게 됐다. 비상계엄과 대통령 탄핵 후 야당에서는 내란이라고 말하고 대통령은 입법 독주와 행정부를 마비시키고자 이십구 회의 탄핵과 일방적인 예산안 삭감과 같은 국회의 폐악질을 국민에게 호소하고자 선포한 합법적인 계엄이라고 맞서고 있다. 그런데 법적으로는 잘 모르겠지만 상식선에서 한번 생각해보면 역사적으로 왕이 통치하든 대통령이 통치하든 대통령이 내란을 일으킨다? 그런 역사적인 사례가 없으며 계엄군 동원도 삼만 오천 명이나 동원되었던 오일육 군사정변, 이만여 명 동원되었던 십이 점 십이 사태 등과 비교해봤을 때 백분의 일밖에 안 되는 인원이라 국회를 장악하려면 최소 수천 명은 동원되어야 할 텐데 기껏 국회의원 수보다 적은 이백팔십 명, 선관위 이백구십칠 명 동원되었고 거기다가 실탄도 장전하지 않고 그리고 계엄 선포 후 불과 두 시간 만에 계엄 해제 의결되고 여섯 시간 만에 종료되었다. 밤에 일찍 잠든 사람은 자고 일어나서 뉴스 보니 계엄과 시작이 모두 끝난 상태라. 아무튼 저는 분명히 비상계엄은 잘못되었다고 생각이 듭니다만 재판을 끝나봐야 알 것이고 많은 국민들은 계몽령이라고 하니 판단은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길 바란다 라고 했습니다. 전한길이 주장하는 영상의 요지는 비상계엄령 선포한 대통령도 잘못이지만 야당도 잘한 것은 별로 없다는 취지의 말입니다. 이는 나훈아가 주장한 왼쪽 니는 잘했나 바란과 비슷한 맥락으로 읽혀집니다. 한편 부정선거 의혹 영상을 올린 일타 강사 전한길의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는 폭증했습니다. 구독자 수는 이십오일 오후 한 시 현재 팔십사만 이천 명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십구일 오십칠만 명대였던 구독자 수가 육 일 만에 거의 삼십만 명이나 폭증한 것입니다. 이처럼 전한길의 유튜브 채널이 급증한 것은 그가 부정선거론을 주장하는 영상을 올린 여파로 풀이됩니다. 앞서 전한길은 지난 십구일 영상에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문제를 초래했다며 비상계엄을 선포한 대통령은 선거에서 떨어진 게 아니라 당선된 사람이다. 그런데 왜 선관위 문제를 나서게 됐을까 싶어 많은 자료를 찾아봤는데 보면 볼수록 경악을 금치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전한길은 공무원 강사 직업 특성상 저희 제자들이 합격해서 선관위 공무원으로 근무하고 싶어서 목숨 걸고 공부하고 있는 수험생들을 볼 때면 선관위 고위 자녀들의 부모 찬스, 가족 찬스를 통한 경력직 특혜 채용 얘기를 들으면 피가 거꾸로 솟는 분노를 느낀다고 선관위 관계자들을 향해 호통을 치기도 했습니다. 이어 대만처럼 전자개표가 아니라 수작업으로 진행해보자고 요구했습니다. 다만 그의 이 같은 주장에 대해 여론의 평가는 엇갈리고 있습니다. 전한길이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 전한길 한국사에서는 그의 주장을 반박하고 우려하는 제자들의 게시물도 다수 올라왔습니다. 자신을 이천십칠 년 전시 강의를 수강하고 현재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근무하고 있다고 소개한 A씨는 당시 선생님의 말씀을 들으며 정말 많은 것을 배웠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선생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보니 제가 잘못 기억하고 있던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든다고 실망감을 내비쳤습니다. A씨는 그러면서 선거일 시간이 되신다면 가까운 투표소나 개표소에 들러주셨으면 한다며 새벽부터 그 다음날 새벽이 되도록 묵묵히 일하며 공정한 선거를 위해 헌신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물론 전한길의 글을 옹호하는 댓글이 훨씬 더 많습니다. 한편 전한길은 이십오일 매주 서울 여의도 국회의사당 인근에서 윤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를 열어오고 있는 개신교 단체 세이브 코리아 홈페이지를 통해 이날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열리는 집회에 전한길이 참석한다고 공지했습니다. 선관위 반박의 일타 강사 전한길은 입을 열었습니다. 전한길은 그동안 비판하고 싶어서 어떻게 숨기고 살았나 말하는 사람도 다수 있습니다. 일타 강사 전한길 작심 발언에 선관위는 여론에서 밀리는 형국이고 난리가 난 상황입니다. 일반 대중은 선관위가 국민들로부터 오해를 살만한 부분에 대하여 소상하게 설명해 줄 것을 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십니까? 성창힐 티비였습니다.